안녕하세요. 캐나다에 사는 용접사 김재환입니다. 오늘은 새로 시작하게 될 이민 파일럿 프로그램이 하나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Rural and Northern Immigration Pilot. 이제 지역경제 활성화 immigration 프로그램이에요. 이제 시골 지역 지역경제 활성화? 이미 일본이랑 한국에서는 이제 시골 지역의 인구를 유입 인구를 이렇게 확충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지원 프로그램을 하고 있죠. 이제 이것도 약간 좀 비슷한 형식이에요. 이민자들을 받아서 이제 지역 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한다, 뭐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시작이 된 건 아니고요. 2019년 후반 정도에 시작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파일럿 프로그램이 새로 시작이 되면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혜택이 좀 좋거든요. 이제 지원자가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 좀 더 쉽게 이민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파일럿 프로그램이 혜택이 좀 좋다 보면, 이게 좋은 프로그램이면 금방 지원자들이 몰리거든요. 그래서 한 1년만 지나도 금방 이렇게 지원자들이 너무 몰리다 보니까 경쟁률이 너무 치열해지죠. AIPP 같은 경우에 프로그램 자체만 보면은 뭐 취업만 하면은 거의 영주권까지 도달하는 거니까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인데, 지금은 이미 시행한 지가 1년도 넘게 지나가지고 지원자들이 엄청나게 이렇게 몰리지 않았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뭐 지금 바로 시작이 된 건 아니고 2019년도 후반쯤에 시작이 되는 프로그램이에요. 이제 여기 보면은 공지가 나와 있어요. Only Open to Communities라고 되어 있거든요. 커뮤니티 신청을 3월 1일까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커뮤니티들인지 뒤에 설명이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 About the Process 있고요. 그리고 Communities that can apply 있고 이 Role and Responsibilities 있고요.
그 역할이랑 책임, 그리고 how communities apply, after communities apply. 그 이 순서에 따라서 일단은 이 프로그램에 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죠. About the program 이제 developed to help spread the benefit of economic immigration. 그러니까 인구를 조금 이제 분산시키기 위해서 시골 지역에서는 차츰 이제 그 인구가 줄어들고 있어요. 그 이제 비슷한 현상이 이쪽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거죠. Use immigration to help meet local labor market. 그 이제 지역 경제 활성화, 그 새로운 인력을 유입을 하겠다. Test a new pathway to permanent residence. 이거 뭐 시험 삼아서 이제 하는 거죠. 그 create welcoming environment. 그 이제 that encourage and help new immigrants to stay in their new communities. 근데 이게 되면은 이 커뮤니티에서 영구적으로 거주를 할 사람을 모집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조건이 붙는데 실제로는 영주권을 받고 나서는 이제 학교도 가고 해야 되면은 큰 도시로 가게끔 되는데 일단 한 번은 그 작은 도시에서 살아보시면 그 작은 도시의 매력이 맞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큰 도시를 못 가게끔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저희는 큰 도시랑 시골이랑 선택하라고 하면 뭐 강아지들도 있어서 그렇겠지만 작은 도시, 그리고 웬만하면은 그 옆에 땅이 있는 곳, 넓은 공터가 있는 곳, 이런 곳을 선호를 합니다. 어찌되었든. 그 여기 좀 중요한 얘기가 나와 있어요. If your community is interested, your community must work with a local economic development organization. 이 local economic development organization이 있으려면 좀 크기가 너무 작아도 안 되고 그래요. 그 이제 너무 작으면은 이 development organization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일도 없고 일을 잡아야 되는데 그 일 잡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지금은 아직 그 커뮤니티 신청 단계라서 어떤 커뮤니티가 그 될지는 몰라요. Municipal leader, 시장이죠. 시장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local region immigration serving organization, 그러니까 그 immigration을 또 도와줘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너무 작아도 안 되고 그리고 너무 커도 안 되고 좀 이런 그 제한이 있습니다. 그 economic development는 그 central part of its mandatory. 아, 이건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뭐 그 뒤에 나오는 내용들이랑 중복돼서 그래요.
If your community is selected, 그 커뮤니티가 선정이 되면 그 이제 Economic Development Organization and submit application is expected to manage. 아, 그 이 Economic Development Organization에서 그 이제 이 그 파일럿 프로그램을 그 관리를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뭐 좋은 영향을 끼치는지 어떤지를 보고 그리고 그 괜찮으면 이제 계속 시행이 될 수도 있겠죠. 이제 다음으로 넘어왔습니다. 그 이제 여기서 예, 그 다음인데 find out if your community is remote. 그 remote를 한번 찾아봤어요. 어떤 의미로 해석이 됐는지. 그냥 그 어떻게 찾았냐면 요거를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search Google for remote 하시면 이 화면이 이렇게 떠요. 이거는 지우고 그러면 그 dictionary로 들어간 거거든요. Of a place, 그 장소로 쓰였을 때 그 remote가 명사로는 이제 remote control의 의미죠. Situated far from the main centers of population and distant. Distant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멀리 떨어져 있다. 그 인구가 많은 지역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이렇게 쓰인 겁니다. Remote. 그러니까 멀리 떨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o participate this program 이제 having a population of up to 200,000, 그 이제 일십 백, 천, 만, 10만, 20만까지, 그 20만을 넘으면 안 되고요. 그리고 그 해당 지역의 인구가 being considered remote from other larger city, 그 좀 큰 도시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어야 되고요. 그 뭐 75km라고 하는데 그 캐나다는 땅덩어리가 넓다 보니까 75km 떨어지는 거는 좀 이렇게 간단한 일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어떻게 consider를 하냐면 그 index Statistics Canada's Index of Remoteness를 따라간대요.
그게 이제 통계청 자료를 따라가서 그 점수가 greater than 0.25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어떤 도시들이 해당이 되는지 나와요. OEN 같은 경우에는 yes라고 나오죠. Remoteness 점수는 0.4253. OEN은 저희 집이랑 좀 가까이에 있는 도시예요. 그나마 가까이에 있는 도시. 저희가 사는 지역은 지금 special area에 속해 있는 넘버 3 또는 넘버 4 안에 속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0.49 엄청 remoteness 하죠? Yes예요. 무조건 yes지. Yes가 아니면 좀 말이 안 되지. 이 바이킹 같은 데는 그 에드몬튼이랑 조금 이제 가까이에 붙어 있어가지고 그럴 거예요. 오노웨이 같은 경우에도 캘거리랑 아마 붙어 있을 거예요. 자, 몇몇 도시 한번 쳐볼게요. 그 이제 제가 찾은 도시는 메디신햇이에요. 63,000이라서 좀 어느 정도 조건에 부합하지 않을까 싶고요. 0.28이라서 이 점수는 살짝 넘고 그래서 yes입니다. 그리고 그 레스브리지랑 메디신햇은 조금 이제 대표적으로 좀 큰 도시예요. 그 어디냐, 알버타 내에서 그 다섯 손가락 안에 아마 들 거예요. 이제 일단은 에드몬튼이랑 캘거리가 가장 큰 도시고 그리고 포트 맥머리, 그 외에 이제 레스브리지랑 뭐 메디신햇 정도를 칩니다. 그 이제 인구 사이즈가 한 그 정도 돼요. 20만 명은 안 되죠. 9만 2천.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job도 있고 그리고 커뮤니티도 있고 그 development plan도 아마 있을 거예요. 뭐 찾아보진 않았지만. 근데 remoteness 점수에서 0.22점이 나와가지고 no라고 되어 있네요. 레스브리지가 안 되는 게 좀 아쉽습니다. 요크톤 한번 쳐볼게요. 요크톤 0.33, 16,000. 그 이제 뭐 그렇게 job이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조금은 있어가지고 요크톤 되고요. 무스조 이제 33,000. 그 사스케초안에서 조금 이제 중소규모의 0.26 살짝 넘네요. 예, 도시 되고 이거 지금 그 알버타랑 사스케초안만 지금 봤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 지역이 나와요. AIPP 지역은 빠져 있더라고요. 알버타, 브리티시 콜롬비아, 매니토바, 노스웨스트 테리토리, 그 뉴버트, 이거 뭐 북쪽이에요. 둘 다 북쪽. 그리고 온타리오, 사스케초안, 유콘. 온타리오, 사스케초안, BC, 알버타, 매니토바까지 되고 퀘벡이랑 그 이외에 AIPP 지역이 다 빠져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뭐 지도상에 이제 메디신 햇을 저는 찾아봤는데 이렇게 이렇게 쭉 보셔가지고 자, 이게 대표적인 큰 도시들 나오죠. 그 위니펙도 이렇게 있고 살짝만 키워볼게요. 그러면 여기 지금 이 정도에 잡히는 그 도시들 있죠? 이 도시들이 조금 이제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는 도시들인 거예요. 뭐 드러멜러라든지 뭐 브룩이라든지. 드러멜러는 안 될 것 같고 레스브리지가 안 됐으니까 메디신 햇은 되죠. 그 이제 브룩이 될런지 모르겠는데 브룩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 뭐 어쨌든 그래서 좀 이 프로그램에 해당이 될 가능성이 조금 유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여기까지 해서 넘어가도록 하고 리모트 넘어가고, 자, 인구 5만 people or less and be located 5만 up or up to 아, 그 레스브리지가 이것 때문에 떨어진 모양이네. 그 이제 인구가 9만이거든요. 그 이제 5만보다 더 적거나 아니면은 그러고 이제 그 메트로폴리탄으로부터 75km가 적어도 떨어져 있든지 그럼 드러멜러가 포함이 될 것 같은데. 그 도시마다 약간 특징이 있어요. 나중에 도시 선정이 되면은 제가 아는 대로는 알버타랑 사스케추안 같은 경우에는 여러 군데를 돌아다녀 봐가지고 조금은 이제 비교가 가능하거든요. 이제 뭐 대략적으로 여기는 관광 도시다, 여기는 mining 도시다 이런 것 정도? 예, 뭐 금방 찾을 수 있는 내용이긴 한데 그리고 약간 멀리 떨어져 있으면서 20만보다 안 되는 도시 뭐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 job opportunity 있고 그리고 economic development plan이 있고요. 그리고 organization이 manage를 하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을. 그런 내용들이 여기 담겨져 있고요. 그 뭐 education, housing, 뭐 transportation, healthcare에 그 이제 어느 정도 그 immigration이 정착할 수 있게끔 그 어느 정도 그 기반이 좀 다져져 있어야 돼요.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냥 그 도시에 그게 있으면 돼요. 그리고 일단 핵심은 job이죠. Job을 얼만큼 이제 잡을 수 있는지. 이거는 아까 본 내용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그 community driven pilot이에요. 그 이제 employer driven pilot이라는 게 있고 그건 고용주 주도인 거고 커뮤니티 이거는 community driven, 그 이제 이 커뮤니티에서 이 사람이 정착을 해가지고 이제 살고 있다라는 게 되는 거죠.
Potential new immigrants to jobs. 그러니까 job을 찾는 게 중요해요. 나머지는 부수적이거든요. 뭐 영어라든지 뭐 education, 뭐 병원, 뭐 이런 것들은 웬만해서는 다 해결이 돼요. 이 커뮤니티가 지정이 되면 그 이제 그 커뮤니티 내에서 job만 잡을 수가 있으면 그 job이 중요한 거죠. 그 job을 잡는 게 커뮤니티가 선정이 되면은 그렇게 쉽지 않은데 이제 사람들이 지원이 아직 몰리기 전에 커뮤니티로 선정되기 좀 이렇게 전에 그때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가 준비가 돼서 선정이 이렇게 딱 되면은 그때 이렇게 바로 들어가면은 좋은 타이밍을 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Organization responsibility: organize key players within the community, including employers. 그 이제 조금 employer도 협조가 좀 필요하죠. 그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그 promote the pilot and community your community to eligible foreign nationals. 그 뭐 이민자들 도와줘야 된다. Recruit and assess which candidates would best fit your community. 그 커뮤니티에 니즈가 있는 거죠. 그 커뮤니티에서 필요한 인력이. Recommended your chosen candidate for permanent residence. 이 permanent residence 그쪽에서 이제 계속 이제 사람을 좀 이제 필요로 하죠. Prepare your community for the arrival of new immigrants. 그 새로 인구 그 이민자들이 들어오면 그거를 조금 이제 도와줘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야. 뒤에 이어지는 내용들도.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모니터하고 리포트를 해야 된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아무래도 인력이 새로 들어오면 인구가 유입이 되면 그 지역 경제 활성화에는 도움이 좀 많이 됩니다. 뭐 여러모로 그렇죠. 그 이제 Economic Development Plan이 written이 되어야 되는데 last 3 years에 이미 되어 있었었어야 돼요. Between 2016년에서 2019년, 뭐 지금부터 해가지고 뭐 될지 안 될지 그런 거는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도시들이 해당이 되는 거예요. 이런 기간도 있고 해야 되니까.
그 Community Interest Form을 보면 그 이제 이건 커뮤니티가 어떻게 신청서를 작성하는지에 관한 거예요. Local economy 그리고 이제 population including size, official language composition, location, and service and support available for new immigration이 되겠죠. New immigrants. 그러니까 그 똑같은 얘기. 그리고 interest form이 있고요. 그 이 우리 커뮤니티가 새로 인력을 조금 이제 들어왔으면 좋겠다. 솔직히 시장 입장에서는 이런 프로그램이 있으면 이거를 하고 싶어 하죠. 왜냐, 인력이 많이 들어오는 거를 원해요. 그 이제 인력이 점점 이제 빠져나가면은 세수가 줄거든요. 세수가 줄면 이제 도시에서 할 수 있는 게 적죠. 시장 입장에서는 세수가 줄면은 이제 그 자기 수입도 줄어드는 거죠. 뭐 그래서 그 이제 세금 정책도 좀 펴요. 그 재산세라든지 부동산세가 보통 대도시들 같은 경우에는 1년에 한 3,000불 정도가 나가거든요. 그 이제 부동산세로. 그런데 이제 시골 지역에서는 한 1년에 한 1000이 조금 넘게 그렇게 나가요. 그 이제 지역마다 또 다른데 뭐 어찌됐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Rural and Northern Immigration Pilot Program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